자, 올아워즈 네네. 아니, 두 발만 뒤로 갈게요. 두 발만 뒤로.
네. 자, 부탁드립니다. 여기 앞뒤 불 맞추고.
자, 팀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단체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올아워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올아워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손인사 부탁드려요. 손인사. 자, 시선 맞춰서 오른쪽 볼까요? 자, 시선 맞춰서 왼쪽. 자, 정면 보고 하트 할까요? 하트. 자, 볼하트 부탁드려요. 볼하트. 자, 올아워즈 포인트 한번 동작 보여주세요. 자, 킥스타트 하면서 발차기 하는 동작 있죠?
이거요. 아, 여기야?
아, 예. 그거 있죠.
아. Let's go. 네.
여기 중간 미들.
중간 중간 미들.
자, 우리 상큼한 포즈 하나 할까요?
상큼한 포즈.
아이고 상큼해라.
상큼하다. 상큼. 오케이. 하나, 둘, 셋.
자, 오늘 생일인 멤버 있어요, 오늘?
네.
네.
네, 가운데로, 가운데로.
에이. 생일, 생일.
자, 우리 노래 불러줍시다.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현빈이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